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더미니언에서도 나왔고 이제 신제품들, 더미니언에 있던 신제품들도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더미니언 장난감에서 제가 진짜로 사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저번에 바로 이거 진짜 뭐가 이 레고 이 인도미누스가 아니라 기가노토사우루스 장난감이고요. 오늘은 누려서 이 둘이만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먼저 이걸 열어봅시다. 일단 가위가 있고, 야, 깜짝. 일단 박스는 필요 없고, 일단 제가 이 기가노토사우루스랑 이런 팩 다 기가노토사우루스 먼저 해서 할 거 다 열었고요. 이제 끼워볼게요. 돼요? 이거 지금 기가노토사우루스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꽤 커요. 이게 얘보단 작아요. 아니, 얘가 이것보단 크고요. 이제 테리지노사우루스 일단 먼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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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구글에 찾아보면 사실 이런 테리지노사우루스들은 보면 이렇게 날카로워요, 손톱이. 이게 테리지노사우루스의 가장 좋은 공격이에요. 일단 이게 맞고요. 일단 이게 얘보단 작아요. 이제 얘랑 얘 비교하면 얘가 더 커요, 얘. 얘가 오늘은 늦어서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2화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친구들. 오늘은 기가노토사우루스랑 테리지노사우루스를 1편을 만들어서 이제 2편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여기 레고 봉지에 1이라고 써져 있는 것부터 만들어야겠죠? 먼저 여러분 이것 보세요. 제가 이제 이 헬리콥터를 다 만들었습니다. 먼저 이 여자 사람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안에 놓은 다음에요. 끝! 그리고 여기 안에는 사람이 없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신기하게 생긴 어떤 도구가 있어요. 신기하게 생긴 도구가 이게 지금 꽉 껴있거든요. 뺄 수가 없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4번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엔 짜잔! 이렇게 1단에서 요 위에 한 개 더 쌓아야 되는데요. 이거 1번에 요 맨 밑에 있는 지하를 만들었어요. 여기에서 여기에 잘 보면 여기에 뭐냐면 이 자동차가 쉬는 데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이게 아니고 띠 하면서 나갈 수도 있어요. 요런데 영어로는 garage라고 하고 이렇게 영어 아는 사람은 뭐 알 거예요. 일단 이걸 치우고요. 먼저 이 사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지금 빠졌어요. 여기인가? 모르겠다. 그리고 나서 먼저 완성입니다, 여러분. 짜잔. 네, 이 기가노토사우루스, 테리지노사우루스, 그리고 이거랑 그리고 또 이 사람들, 이렇게 사람들, 일단 사람들은 이렇고, 뭐냐? 쟤 왜 저기 있어요? 일단 얘는 그냥 손으로 보여주고요. 그리고 이 헬리콥터, 이렇게 다 완성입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밌는 비디오로 오겠습니다. 안녕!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